어저 새끼 또 저질하네 그야 비켜버려 그냥 니들 그꼼짝야야이반나그놈새끼야 끝내자. 그래. 켜 새끼들. 누구인가? 빼기왜 이러는 걸까요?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<놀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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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사 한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니? 오..노..노..노..노.. 오케이~~~~~ 오마에와 모죽신데いる아 내가 죽었어 야야야 안돼안돼안돼 오케이 땡큐 이거 척척척척. What are you do i 오 야. 이거는 뭐먹어 이거 반가지야! Come o 우와! 안녕히 세요 여러분. 허? 점 이건 나만 아니냐고? 야, 야, 나니? 야, 여기, 여기, 아, oh, no. 아, 아, 다 진짜. 이것은 실탄이오. Oh s 뭐하냐? 어? 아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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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o k 여기, 여기, 여여 o k 아, 내가 관리 감독하러 간다. 아.